아라린가 스라린가 영천인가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아주까리 동백아 더 많이 열려라. 산골지 큰내기 신바람 난다. 아라린가 스라린가.
사월 초파일 영지사를 찾아주신 사부대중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관자재보살 공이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세상아.
아마 영지사 시장님 아마 오시고 나서 출산 아마 영지사가 처음이지 싶습니다. 십만 인구를 늘 이끌어주시고 시정을 위해서 열심히 해주시는 우리 최기문 시장님 오늘 참석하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사소한 거, 사소한 거지만은 가장 필요한 거 여러 가지로 또 지원을 많이 해줍니다. 도에서 우리 도의원님, 이춘우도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상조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시의원님하고 사모님이 정말 작년에 열심히 했습니다. 그 공덕이 오늘 이 자리에 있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이영우 우리 또 시의원님 참석했습니다. 면을 지키고 또 면을 또 사랑해주고 소소한 부분들을 잘 챙겨주시는 우리 면장님, 박영절 면장님, 우리 이제 영천 최기문 시장님 사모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진심으로 봉축드립니다. 오늘 주지 성본 스님과 불자님들께서 정성을 다해서 법요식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모든 분들의 노고에 경의를 표합니다. 덕분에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의 광명이 온 누리에 가득한 것 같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모든 중생들에게 사랑을 주고 고통을 함께 나누기 위해 대자대비의 정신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또한 남을 이롭게 하는 이타행이 고통을 정화시키는 힘이며 자비 공동체를 이루는 최상의 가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지역의 평화와 번영을 축원해 주셨습니다. 이때 불자 페스티벌에 참여한 별빛 어린이 무용단이 상금 전액을 기탁을 하여 이타행을 몸소 실천해 사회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부처님의 큰 뜻과 가르침은 먼 곳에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부처님처럼 마음을 쓰고 행동을 하면 우리 사회는 지금보다 더 평화로운 화음 세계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어두운 곳을 향해 빛을 발하는 연등처럼 시민이 행복하고 잘 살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비 광명이 가득 비추길 기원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
예, 도의원 이춘우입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을 이곳 영지사에서 하게 된 게 무한한 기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역에 정말 마음의 안식처입니다. 우리 주지로 계시는 우리 성본스님, 저는 성본스님을 가끔씩 뵐 때마다 항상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각자의 마음속에 있는 게 다 부처님이다. 정말 그게 어떤 얘기냐 하면은 내가 마음을 잘 쓰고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거를 넘들한테 베푸는 게 그의 부처 마음이다.
그런 말씀을 항상 하십니다. 우리 성본스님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
님은 하양포교당 주지와 제십 교구 은행사 호법국장, 영천경찰서 결승실장, 대한불교 조계종 충무원의 조사국장, 갓바위 선본사 주지, 군위 수태사 주지를 지내셨으며 현재는 능인 중고등학교 감사이사, 영천불교 사암연합회 회장, 영지사 주지를 맡고 계십니다. 사부대중께서는 자리에 앉으신 채로 목탁소리에 맞춰 삼배예를 올리겠습니다.
불기 이천오백 년이 지났지만은 이 시대까지 이천오백 년의 역사 속에서 부처님이 아직까지 마음속에 계신다는 것은 그만큼 저희 중생들한테 뭔가 깨달음을 주고자, 그 다음에 중생들 마음에 자비를 베푸고자, 그 마음이 이천오백 년이나 역사가 지금까지 오지 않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라는 세 가지 마음을 늘 가지고 있으면은 싸울 일도 없고 서로 간에 시시비비를 나눌 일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습니다. 또 어려운 것 같으면서도 실천만 하면은요, 부처님 공부가 쉽습니다. 우리 부처님답게 실천하는, 어, 공부만 하면은 다 성불하지 않나 그래 생각합니다. 오늘부터 부처님답게 실천하도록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도 회장님의 발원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부처님 오신 날 발원문. 시방 삼세에 두루하사 아니 계신 곳 없으시고 만유에 평등하사 일체 중생을 제도하옵는 거룩한, 거룩하신 부처님. 영지사에 모인 저희 불자들은 부처님께서 사바세계에 놔두신 큰 뜻을 다시 한번 새기며 이 시대에 이 땅에 부처님의 거룩하신 참뜻을 받들어 꽃 피울 것을 무량한 공덕을 수에 찬찬하면서 부처님의 수행을 본받아 지혜로서 마음을 밝히고 용서와 자비를 실천하여 세상을 향기롭게 하고자 마음을 밝히는 수행정진으로 날마다 향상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나무 석가모니불.
그리고 신도 회장님, 이호선 영천시장 사모님, 그리고 박용달 면장님까지 쭉 한번 이어서 네.
서가 문니불 서가 문니 문니불 서가 문니불 서가 문니불 서가 서가 문니불 서가.
이건
아니, 많아갖고 내가 돈만 썼다. 너무 많다.